십사 절 봉독하세요. 시작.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또 창조의 목적이 나오죠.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온 천지를 창조하실 때 육 일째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만드셨어요. 아멘.
아멘.
마귀가 깨놓은 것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통일되게 만드셔서 성삼위 하나님으로부터 이 축복을 받아 누리게 만드셨습니다. 이 축복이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축복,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기 때문에 말해서 믿음으로 말하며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십삼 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더욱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러니까 십이 절만 자꾸만 들으니까 신앙생활을 하는데 기쁨 뺏겨 먹고 모두 다 뺏겨 먹고 순종하고 복종하느라 두렵고 떨림으로 신앙생활을 하던데 아니에요. 이 장 십삼 절이 먼저예요. 여러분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이게 영어를 읽어보면 누군가 work in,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성삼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축복이 받았어요. 그런데 우리 안에 먼저 하나님이 들어와 계세요. 성령으로. Work in 하니까 내가 내 안에 계신 그분으로 말미암아 워크 아웃. 한번 따라하세요. Work in.
Work in.
누가 내 안에 들어오셨죠?
그리스도.
예, 성령님께서 성삼위 하나님이 들어오셨고 워크 아웃 뭐예요? 나로 하여금 일하게 만드세요. 그러니까 두렵고 떨림이 기쁨으로 두렵고 떨림이에요. 믿으십니까?
아멘.
그래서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 에베소서 일 장의 모든 신령한 축복들을 다 주신 축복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인치시고 보증으로 기업을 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뜻이 이루어졌습니다.
아멘.
너무나 방대하니까 성경에 오만 가지의 축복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걸 막 쏟아부어 주니까 너무나 방대하니까 여러분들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누구세요?
하나님이시니.
이분이 자기 뜻, 기쁘신 뜻을 위하여 소원을 뒀어요. 그죠? 마지막 때까지, 영원전서부터 미래의 마지막 때까지 우리 안에 그 뜻을, 기쁘신 뜻을 두시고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누가 하는 거예요 이게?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행하게 만드세요. 왜? 축복을 받아 누린 거를 어떻게 해요?
말함.
말함으로 축복을 받아 누리게 만드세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먼저 내 안에 들어오시고 소원을 두시고 나로 하여금 일하게 만드세요.
아멘.
오늘 이 복음을 들으셨지 않습니까? 일하게 만드니까 두렵고 떨림으로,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구 절, 받은 축복이 너무나 커서 너무나 기쁨으로 두려워 떠는 거죠. 경외하는 것도 기쁨으로 두려워 떨림으로 주님 오시는 날 마지막 몸의 구속까지 구원을 이루라는 뜻이에요.
아멘.
이거 클리어가 됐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마지막 이제 여자가 마가복음 오 장 삼 절, 삼십삼 절 제게 이루어진 을 알고 두려워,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짜온대 십이 년 동안 혈루병 걸린 여인이 치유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습니다.
치유받고 예수님이 찾으셨죠?
예.
아멘. 그러니 그 여자가 예수님께 와서 두렵고 떨림으로 왔어요. 왜? 얻어맞을까봐?
아멘.
복종하지 못해서 책망받을까봐? 그 십이 년 동안 혈류의 근원이 마르고 치유받은 기쁨 때문에 두려워 떠는 거예요.
아멘.
이게 새 언약 안에 있는 교회의 두렵고 떨림입니다. 아멘.
아멘.
기쁨으로 두려워 떨고 그리고 기쁨으로 구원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해가 가십니까? 마지막이에요. 자, 에베소 일 장 십 절 봉독하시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나케 팔라히오마이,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 일 장 십 절 읽으시며 십자가에서 통일되게 하시는 예수님의 보혈 여러분들 마음에다 두시면서 한번 봉독하세요. 그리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다 통일되게 하시고, 골로새서 일 장을 읽어보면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하나로 만들어 버렸어요. 여러분, 보이지 않는 것 말하시기 바랍니다. 내 몸, 내 가정, 문제, 여러분 모든 것을 향해 나는 통일됐다. 아나케 팔라히오마이, 나는 그리스도 안에 통일됐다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신령한 축복을 받고 창조의 목적인 아버지 하나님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며 예수님으로 받은 축복이 나여 영광이 찬송이 된 것 감사하시며 성령의 인치시고 기업의 보증이 된 것을 또 영광 돌리는 삶을 매일매일 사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아프신 데 있으면 손 대시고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치유가 임합니다. 전능하신 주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화평을 이루며 화목케 된 아버지의 사랑하는